이번에는요, 열정과 노력 그리고 도전과 성취로 빛나는 빛나는 인생들 만나보겠습니다.
예, 먼저 지난 2012년 11월 우리의 9번째 이야기를 빛내주신 분이죠. 약 30여 년 동안 세계 최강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 양궁의 사령탑 장영술 감독을 만나보겠습니다.
브라보 멋진 인생이 벌써 100회를 넘겼다니 정말 축하드립니다. 또 고향에서 잘 시청률도 높은 방송이 100회 넘겼다니까 저도 굉장히 축하해주고 싶고, 예.
감독님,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좀 있으셨을까요? 개인적으로.
이제 올림픽 끝나고 준비했던 아시안 게임을 또 잘 마쳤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 당시에 우리 결혼했던 딸아이가 이제 아이를 가져서 이제 내년 1월 달에 <laughs> 손주가 생기는 변화만 있습니다.
이번에 인천 아시안게임에서도 정말 좋은 성적 거두셨어요. 금메달 5개. 대단하십니다.
예.
<laughs>
지금 이제 양궁도 세계 다 평준화가 돼 있는데, 우리는 금메달 8개 중에서 5개란 좋은 또 성적을 올렸었고, 브라질 올림픽이 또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선수들이 이제 올 겨울부터는 또 거기에 대해서 잘 대비를 해야죠.
이번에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익숙하게 알았던 얼굴은 오진혁 선수밖에 없었어요.
예.
어쩜 이렇게 면면이 계속 바뀔 수가 있는지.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기보배 선수 같으면 불과 2년 전 런던 올림픽에서 2관왕 했던 선수인데 그런 선수에게 조금 어떤 어드벤처를 줘서 선발을 시킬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 양궁협회에서는 정말 공정하게 새로운 신인 선수들, 쉽게 해서 정말 시골 선수가 정말 내가 활을 잘 쏜다 그러면 국가대표 들어와서 새로운 훈련에 시키고 또 새로운 목표를 줘서 그 선수가 기보배 같은 스타 선수를 만들어야 된다는 어떤 이런 패러다임을 가지고 선수 선발부터 정말로 공정하게 하기 때문에 새로운 선수들이 자꾸 또 태어나는 그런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 5차전에 걸쳐서 선수들을 선발하시나요?
지금 우리 국가대표 선발전 같은 경우에는 한 7차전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년 2015년 세계선수권대회 같으면 벌써 올 겨울 동계훈련 들어가기 전에 두 번의 선발전 과정을 걸쳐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선발전 과정을 통과한 선수가 또 내년 2015년 봄부터 선발전을 해서 세계선수권대회 멤버에 선발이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우리 양궁에서 신경 쓰는 건 뭐냐 그러면은 미래 예측인 거죠. 우리가 예전에 뭐 코닥 카메라 같으면은 필름 카메라가 디지털로 되면서 그 회사가 굉장히 어떤 곤경에 빠졌다든지, 지금 많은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스포츠에서도 미래를 예측하지 않으면 분명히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브라질 올림픽을 대비해 두고는 벌써 이제 시차가 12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시차에 따른 어떤 생리적인 변화가 어떻게 올 건지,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이는 자체도 이제 치안의 어떤 불안한 이런 것도 또 어떻게 대처를 할 건지, 특히 이제 예전하고 달리 지금 화살 발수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선수들이 심리적으로 오는 이런 어떤 pressure, 그러니까 이런 억압을 어떻게 또 벗어날 건지 해서 심리적인 이런 훈련들, 이런 걸 더 이제 다양하게 지금 해볼 그런 생각입니다.
양궁 훈련장도 보니까 밑에 된다라고 현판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런 마음을 선수들에게 심어주시는 것 같아요.
저희 선수들한테 된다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어린 선수들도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내가 어떤 꿈을 갖느냐, 또 그 꿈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느냐 한다면은 분명히 된다고 믿고 있거든요. 그리고 선수들이 들어오는 순간 매일 한 번씩 보고 된다, 이런 다짐하고 훈련 시작합니다.
다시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굉장히 영광스럽네요. <laughs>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최근까지 그날들이라고 뮤지컬 김광석 씨 노래를 가지고 만든 주크박스 뮤지컬을 하나 공연을 올렸고요. 멜로드라마라는 예술전당에서 할 연극을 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김광석 씨의 엄청 그 휴즈 팬이었었어요. 워낙 좋아해서 이걸 잘못 만들면 그 고인이 된 가수에게 누가 될까 봐 어떤 면에선 좀 부담감도 있었죠. 근데 하면서 굉장히 기쁘게 작업을 했었고, 김광석 노래를 가지고 과연 이게 이런 이야기가 만들어질 수 있어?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정설이나 이렇게 함직함이 아닌 좀 다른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그때 관객들한테 만나 뵙게 됐을 때 어떤 평가를 내리실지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었는데 다행히 좋아해 주시고, 또 대극장 뮤지컬을 한다라는 건 소극장하고 조금 더 다른 지점이 있죠. 채널이 다르다 보니까 관객들이 볼 수 있는 게 소극장에 비해서는 밀도가 좀 떨어져 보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멀리 있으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떤 방식으로 채워넣고 또 보완할 것인지에 대한 테크닉적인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의 대표작이죠. 김종국 찾기 같은 경우에는 한중일에서 공연한 한국의 창작 뮤지컬인데요.
공연 같은 경우는 작가 혼자서 연출자 혼자서 만드는 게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모두에게 감사드리죠. 그리고 제가 그 작품 처음 쓴 게 2004년이었으니까 10년이 꼬박 됐는데 지금까지 살아남아준 그 작품에게도 너무 감사해요. <laughs> 중국에서 공연한 거 보러 갔었어요. 중국 사람들이 중국말로 제가 쓴 대본을 이제 공연에서 표현하는 걸 보면서 되게 감회도 남다르고, 아, 이거 참 중국어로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되게 잘 각색을 했더라고요. 별로 그렇게 크게 차이 없는데 되게 재밌게 관객들도 많이 웃고 감격했죠. 너무 감사드렸죠. 꿈 같았어요.
뮤지컬 감독으로는 또 최초로 영화의 메가폰도 잡으셨고요. 그리고 끊임없이 뮤지컬 시장에서 새로운 분야들을 개척을 해 나가고 계시는데 또 다른 여러 가지 영역들도 지금 활발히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다방면에서 활동하시는 이 엄청난 에너지는 <laughs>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지금도 사실은 형제는 용감했다라는 작품을 영화화하는 걸 준비하고 있어요. 벌써 4년째 됐으니까 꽤 긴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을 하게 되는 도전에 대한 에너지는 결국은 한 곳만 계속적으로 파는 것도 되게 좋기는 한데, 정말 창의력에 관련된 수많은 책들이 이야기하듯이 개념과 개념이 부딪혔을 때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있고 폭발력이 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기회가 있을 때 별로 마다하지 않는 편이고, 물론 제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제 욕심만 가지고 하기에는 역할이 가져야 될 책임이 너무 크기 때문에 고민도 당연히 하고 뭐 도전과 무모의 차이 정도는 알고 있긴 하지만 열정적으로 살고 싶다라는 마음가짐? 이런 게 결국은 에너지가 되지 않나.
네, 다시 보니까 더 반갑고 더 존경스러운 분들이었는데요.
그러니까요.
김태훈 선생님, 두 감독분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예, 목표를 향해서 어떤 도전을 하고 그 도전을 통해서 뭔가를 얻는다는 게 그냥 우연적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저렇게 끊임없는 노력과 그리고 어떤 열정을 가지고서 얻는다는 거에 대해서 저도 다시 한번 4년을 쏟아붓고 있지만 또 저에게도 귀감이 되는 좋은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특히 장유정 뮤지컬 감독 같은 경우에는 극작가뿐만 아니라 뭐 작사가, 연출가, 영화 감독까지 그야말로 만능 재주꾼인데 아무래도 그런 다양한 영역에서 재능을 펼칠 수 있었던 그 근원적인 힘은 열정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저희 프로그램과 함께 하신 모든 분 힘의 원천은 바로 열정이 아니었나 싶은데 또 열정하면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열정의 아이콘 진보라 씨.
<laughs> 네.
<laughs> 보라 씨가 경험한 열정의 힘은 어디까지였나요?
네. 어디까지인지는 좀 잘 모르겠지만 그 장영술 감독님께서 아까 양궁 감독님께서 막 하면 된다라고 하시는 그 두 글자의 된다 의미가 되게 단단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제 조금 작곡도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 아무래도 밤을 새고 이런 게 저한테 사실 열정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되새김질을 하면서 이제 훈련 시작하신다는 말씀을 들으니까 뭔가 저도 곡 작업이 막히거나 잠이 올 때는 꼭 하면 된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laughs> 해야겠다면서 많이 보고 되게 마음이 따뜻해졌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진보라 씨는 66번째 우리 반짝반짝 빛나는 의 주인공이셨는데 그때보다 더 예뻐지셨어요.
예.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MBC 올 때만 예뻐집니다.
<laughs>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제가 이제 중간에 이렇게 이제 계속 연주 활동하느라고 외국에 나가 있다가요. 이제 갑자기 드라마 감독님께서 한번 얼굴을 보고 싶다고 미팅을 잡으신 거예요. 그래서 음악 얘기하러 갔다가 이제 픽업이 돼서 연기 수업을 받지 말고 해라 하셔서 그냥 시키는 대로 안 하고
예.
네.
제 맘대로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진보라 씨가 즉흥적으로 연주를 잘 하시잖아요.
네.
근데 즉흥 연주처럼 살고 싶기 때문에 즉흥 연주를 한다라는 인터뷰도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가 그런 드라마에 또 참여도 하시고, 예,
예. <laughs> 네.
연기도 즉흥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맞아요.
보니까. 예.
정말 거기 너무 몰입했어가지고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좀 왜 그렇게 살고 싶은 게 진짜인 것 같아요. 네.
밀회에 출연을 하셨는데 제가 기억나는 대사가 있어요.
맞습니다. 네. <laughs>
웃긴다? 까봐? 그렇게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맞나요? 이 연기가 맞아요?
아, 제가 그게 예, 그 유아인 씨를 상대로 하는 건데 조금 마주치는 역할이 없다가 많이 투입을 해주셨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감독님께 감사드리면서 어색함 속에서 웃긴다 뭐 이렇게 했던 건 잘 못하겠네요. 너무 못된 역할이었어서.
<laughs> 성우 씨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요?
다음에 꼭 수업을 받고 드라마에 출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잘하시는데요.
<laughs>
<laughs> 네.
그래요.
자, 또 구두굽 소리에서 이렇게 영감을 받아서 노래도 만드시고 하시는데 오늘 구두굽 상태는 어때요?
예, 맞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항상 오른쪽 신발 굽만 많이 달아요. 그래서 이제 박자를 이렇게 맞출 때 이제 제가 좀 이렇게 의식을 안 하고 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항상 연주할 때 바지를 입고 하고 계속 이제 구두를 신고 하는데요. 이 구두 굽소리에 따라서 저는 좀 제가 느끼는 좀 감정이 예, 맞습니다. 약간 이렇게 두꺼운 굽은 아무래도 좀 둔탁하면서 이렇게 좀 말굽 같은 소리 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연상하면서 거기 영감을 받아요.
그래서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굉장히 저는 키 때문에 통굽을 신는데 진보라 씨는 이제 음악적인
<laughs>
아, 다르네요, 확실히.
영감을 위해서
아닙니다.
<laughs>
제가 좀 초라해지네요.
<laughs> 아닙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프로그램 진행자로도 맹활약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 또 특별한 계획이 있나요?
예, 예. 이렇게 여러 가지 분야가 꼭 그 분야로 보이기보다 좀 제가 해서 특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부족하지만 <laughs> 네, 재밌게 살려고 합니다.
네. 예.
네.
네.
지금의 그 인생관처럼 우리 팬들에게도 또 좋은 음악 많이 많이 들려주시길 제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아, 브라보 멋진 인생에 나와서 영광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그동안 저희 브라보에서는요, 뭐 다양한 예술가들의 삶을 조명했어요.
네.
그중에는 뭐 샌드 애니메이션 작가도 있었고요, 도예가도 있었고요, 벽화 작가도 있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aquarist나 파티 플래너 같은 아주 흥미로운 직업 세계도 살펴볼 수가 있었죠.
맞습니다. 전 또 개인적으로 생각나는 분들이 있는데 달콤함을 만드는 분들이시죠. 그 sugar crafter, 또 chocolatier도 기억에 남고요. 또 하늘을 나는 분들이셨죠. 패러글라이딩 교관. 예, 그분도 이렇게 기억에 남네요.
아, 인상적이었어요.
예.
예. 자, 그러고 보면 참 매력적인 직업들이 세상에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혹시 제가 다른 직업을 가질 수 있다면 저는 좀 자연과 벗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어울리는데, 자, 그렇다면 바로 이분을 빼놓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예, 자연의 숨결을 불어넣는 정원 디자이너거든요. 정원 디자이너 세계가 인정한 작가입니다. 황지해 씨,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저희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